안녕하세요 여러분, 명화당 처녀보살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제 대박나는 반지 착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우리는 어, 매일매일이 행복했으면 좋겠고, 네. 아, 근데 행복이라는 단어보다 요즘 같으면 그냥 하루하루가, 네, 무탈하고, 어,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별일 없음에 감사함을 느끼는, 네, 그런 세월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오늘 영상을 보시고, 어, 반지 착용하시고, 어, 바라시는 일들 소원 성취하시길 명화당 처녀보살이 응원하겠습니다. 자, 손가락은 열 개. 네. 가끔 이런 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그럼 열 개 손가락에 반지를 다 착용을 하면 그 소원들이 다 이루어지나요? 이렇게 이제, 어, 물어보시는 경우도 있는데, 항상 넘치는 것보단 적당한 게 좋다라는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어, 물잔에 컵을 너무 가득 채워도, 어, 먹기가 힘들잖아요. 그런 것처럼 반지 착용도 여러분들께서, 어, 온전히 열 손가락 다 하세요. 이것보다도 여러분들이 가장 원하는, 네, 균형 있게 원하는, 어, 소원들을 몇 가지만, 네, 균형 있게 손가락에 반지를 착용을 해주시면 그 방법이 더 좋다라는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첫 번째로 엄지손가락, 어, 왼손 엄지는 우리가 시험이나 그리고 어떤 일에 대해서 내가 좀, 음, 성취하는 그런 능력이 좀 떨어지는 것 같다. 시작은 하는데 끝이 좀 약한 것 같다. 이런 마음이 든다라고 하면, 음, 이제 엄지, 왼손 엄지에 반지를 끼겠습니다. 아, 이제 부모님께서 자손들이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자손들이 있다라고 하면 왼손 엄지에 반지를 착용을 해주시면 시험 준비, 뭐 시험을 볼 때 머리가 다른 생각 안 들고 집중이 잘 된다든가 평상시에도 학업에, 어, 충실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계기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시험 준비를 하거나 어떤 이제 일에 대해서 집중력이 좀 떨어지는 그런 분들에게는 왼손 엄지를, 어, 사용해서 반지를 착용하시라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오른손 엄지는 권력, 명예, 네. 내가 뭔가를 이루고 싶고 어떤 무리에서 우두머리를 하고 싶거나 그리고 영향력을 표출을 하고 싶다. 네, 이러신 분들은 오른손 엄지에 반지를 착용을 하면 리더십이 강해지고, 그리고 내가 어떤 얘기를 했을 때 그 무리가 내 얘기를 잘 들어주고, 어, 그리고 그 내 밑에 사람이건 위에 사람이건 나를 편들어 줄 수 있는 그런 구성원들이 아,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손 엄지에 반지를 끼시면 어, 책임감도 강해지고 리더십이 생기고, 그리고 어, 어느 직책에서 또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계기도 마련이 된다. 네, 승진과 관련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어요. 부부 사이에 예를 들어, 아, 진짜 잔소리 좀 안 했으면 좋겠다. 네, 이런 걸 원하신다라고 하면 이것 또한 포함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제, 어, 내가 명예, 네, 권력 이런 걸 유지하고 싶다. 네, 똑같아요. 부부 사이에서도. 그리고 가족 간에 좀 요즘 이제 남성분들 상담을 하다 보면 집안에서 내 존재가 도대체 뭘까? 네, 여성분들도 똑같아요. 어머니들 같은 경우 맨날 밥순이처럼 집에서 밥만 하고 설거지하고 빨래하고 이거 지긋지긋하잖아요. 좀 인정받고 대우받고 내 존재성을 알리고 싶다. 그러면 오른손, 오른손 엄지에 반지를 착용하시면 뭔가의 변화가 생길 겁니다. 네. 자, 두 번째로 왼손 검지. 어, 왼손 검지는 어, 우정이나 의리를 어, 이제 상징을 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내가 어, 인덕이 없는 것 같다. 뭔가 좀 남들을 챙겨주고 배려하고 하는데도 인간의 구설이나 시비수 같은 게 따른다라고 하시면 두 번째 검지, 예, 손가락, 검지 손가락에 반지를 착용하면 좀 이제 돈독함, 네, 그렇죠. 그리고 함께 가는 길이 좀 믿고 가는 세월이니까 좀 든든한 그런 마음이 생기겠죠. 아무래도. 명화당 처녀보살도 여러분들과 같이 이제 생활을 하다 보니까 항시 다 모든 분들이 내 맘 같았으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께서도 그런 생각일 거예요. 직장 생활이나 뭐 집의 구성, 가족 구성원 분들이나 다 내 맘같이 내 마음과 뜻대로 움직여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그래서 어, 진짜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어, 내 주위 사람들이 내 마음을, 진심을 알아줬으면 좋겠다. 네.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 그리고 내 친구 뭐 다 포함이 됩니다. 네. 그래서 같이 행복하고, 그리고 이 인연이 끊기지 않고 영원토록 갔으면 좋겠다. 그걸 원하시면 어, 왼손 검지에 끼시면 되고, 그 상대방과 같이, 예, 끼셔도 더욱더 좋겠죠. 그리고 반지에 두 분의 이니셜을, 어, 새기셔도 무관합니다. 오른손 검지는 어떤 이제 지시성, 그리고 방향, 방향성 이런 걸 이제 뜻해요. 어디로 가세요? 이렇게 하세요. 뭐 이런 식의 이제 지시를 할 때 거의 오른손 검지를 사용을 하죠. 이렇듯 중요한 일을 앞두신 분들은 내가 그 일의 추진에 있어서 막힘 없이 걸림돌 없이 하시려면 오른쪽 검지를 사용을 하셔서 반지를 착용을 하시면 그분들에게 특이하게 아 진짜 아 내가 어, 뭔가 걸림돌이 없구나, 아, 누가 팍팍 도와주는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세 번째로 왼손 중지. 왼손 중지는 인간관계를 의미합니다. 자, 어, 인간관계에서도 소통, 그리고 어, 내가 인기가 올라가거나 어, 여태껏은 사람들과의 그 뭐 대인관계에서 말도 안 통하고, 내가 괜히 고집 안 피우는데도 사람들이 너 쓸데없이 고집 피운다. 어, 그리고 일을 열심히 하는데도 별로 성과가 없었던 분들, 이런 분들도 다 포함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중지, 왼손 중지에 반지를 끼게 되시면 어떤 무리 속에서 내가 인정을 받고, 그리고 어, 사람들과 소통도 잘 되고, 어, 편들어 줄 수 있는 사람도 물론 생기겠죠. 그리고 연예인분들이나 어떤 그 뭐 무리 속에서 내가 인기가 막 올라야 돼. 이건 이제 뭐 정치하시는 분들도 포함이 되겠죠. 어, 그분들도 인기몰이 해야 되잖아요. 네. 어, 그래서 이렇게 왼손 중지에 반지를 착용을 하면 인기가 올라가고 남들과의 소통도 어, 쉽게 되고 내 편 들어주고 나를 위해서 박수 쳐줄 사람들이 많이 생긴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손 중지는 자기 암시나 어, 그리고 본인에 대한 스스로의 뭔가 어, 힘을 실어줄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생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럴 때 제일 중요한 건 반지를 착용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스스로 어, 내면에, 어, 내면 의식에 자꾸만 주문을 걸으셔야 돼요. 나는 행복하다, 나는 성공한다, 나는 부자다. 지금 이제 현실적으로 부자가 아니시더라도 나는 부자다라는 그 기운을 외치는 순간 곧 본인이 이제 금전적으로 여유가 생기게 되고, 그리고 나는 행복하다를 외치는 순간 행복의 기운이, 그 시너지 효과가 분명히 생깁니다. 예를 들어 어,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다. 그러면 나는 어, 좋은 사람과 함께 있다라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듯 자기 주문을 외우시고 본인 내면에 그런 긍정적인 기운을 쌓아줄 수 있는 그 손가락이 오른손 중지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 반지를 착용을 하시면 여러분들 어, 당장 내가 겪을 수는 없겠지만 일 초 일 분이 지나면서 그 기운이 자꾸만 생기는 거예요. 예, 좋은 기운이 쌓여져 간다. 나 스스로가 강해져 가고 긍정의 힘이 쌓이고, 그리고 양의 기운이 쌓이니까 소원 성취 이루고자 잘 하시면 여러분들한테 큰 보탬이 되는 손가락, 오른손 중지. 네, 네 번째로 왼손 약지. 어, 누구나 다 사랑은 받고 싶죠. 네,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짝사랑하시는 분들, 그리고 지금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데 서로의 관계를 계속 잘 유지하고 싶다. 그리고 가족 간에도 다 포함이 되겠죠. 그래서 왼손 약지에 우리가 뭐 결혼 약속을 하든 약혼 하시는 분들, 그리고 커플링을 낄 때도 왼손 음, 약지에 쓰죠. 예. 그래서 이렇게 사랑을 이루고 싶은 관계에서는 왼손 약지에 반지를 끼시면 됩니다. 오른손 약지는 어, 마음 안정이나 심리 안정에 보탬이 돼요. 불안하거나 초조하거나 내가 잠을 잘 못 이룬다거나, 그리고 아무 일 아닌데도 스트레스를 받고 너무 예민해졌다라고 하시는 분들께는 오른쪽 약지를 권해드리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로 새끼손가락. 왼손 새끼손가락은 이동이나 그리고 뭐 취업, 그리고 새로운 일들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에게 이 손가락을 추천을 해드릴게요. 왼손 새끼손가락에 반지를 끼시게 되면 이동 변동을 함으로써 빨리 적응을 하게 되고, 그리고 뭔가 안정적인, 네, 그런 포지션을 찾아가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아, 그리고 이제 오른쪽 새끼손가락은 이것도 이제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매력을 느끼게 되고, 또 인연법이 있으면 그 상대방에게 뭔가 나를 이제 어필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 새끼손가락 반지를 낄 분들을 추천을 해드리면, 우리가 면접시험을 앞둔 분들 특히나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 서류 전형에서는 무조건 합격이 돼. 근데 면접시험만 떨어져. 이런 건 본인들이 어떤 겉모습에 못났다 이것보다도 뭔가 이제 매력 발산이 좀 안 돼서 그럴 수도 있거든요. 운적인 부분도 물론 있고. 그래서 요럴 때는 이렇게 이제 내가 인간으로서 할 수 있는 노력에 풍수적인 부분도 또 채워를 주시면 어, 여러분들이 원하는 소원을 꼭 이루실 수 있습니다. 보탬이 됩니다. 그러하기에 면접 시험이나 내가 내 자신을 좀 어필하고 싶다, 나를 부각을 시키고 싶다, 요럴 때는 오른쪽 새끼손가락에 반지를 착용을 하겠습니다. 네, 어, 뭐든 늘 항상 적당한 게 좋고, 여러분들께서 원하고 바라는 소원들이 이루어지길 바라면서 명화당 처녀보살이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항상 제일 기본적인 건 내 마음가짐, 긍정적인 마음이 일 번이 돼야 돼요. 이런 이제 착용 비법을 들으면서도 아, 저거 하면 될까? 진짜 되는 거야? 이런 <laughs> 부정적인 마음으로 어, 반지를 끼시면 그 또한 약발이 안 받습니다. 전적으로 믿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약발이 잘 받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소원들이 이루어지실 거고요. 항상 여러분들 누구나가 다 잘 되셔야 되고 행복해야 되고 기쁜 일이 많이 생기셔야 되기에 명화당 처녀보살은 신령님 전에 네, 오늘도 내일도 매일매일 기도 발언 드리겠습니다. 영상으로 뵙는 그런 인연이지만 그래도 이 또한 아, 정말 감사한 인연으로 생각하고 신령님 전에 네, 오늘도 계룡산에 가서 여러분들의 건강과 네, 그리고 금전성불 각 가정마다 소원성취 이루게 해달라고 신령님 전에 발언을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명화당 처녀보살입니다.